1월 1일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Hidden Folks. 아시죠? 네, 숨은 무언가를 찾는 바로 그 게임인데요. 새로운 설원 맵이 추가됐다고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소리 잘 들리나요? 소리 좀 키워드릴까요? 자, 이 정도. 이 친구를 찾아야 돼 지금. 여기 있죠? 딱 이런 식으로 찾아주면 되는 겁니다. 폴리 뿅 찾았고요. 다람쥐네요. 다람쥐. 다람쥐가 어디 있을까요? 다람쥐. 람쥐, 람쥐야 어딨니? 자, 이런 데 숨어 있을 수 있거든요. <laughs> 입 부분 보소. 람쥐 어딨니? 람쥐 보이세요? 이거니? 걔네. 어딨어요? 아, 여기 있네요. 아우, 귀여워. 블링. 좋았고요. 다음 지역을 보여주는 지도가 눈 밑에 묻혀 있습니다. 야, 이건 좀 어렵겠는걸요? 눈 밑에 묻혀 있다는데? 이건가? 이거 아닌데? 뭐야 이거? 이거 아니야. 여기 톱이 왜 나와? <laughs> 잠깐만. 안경 나왔고요. 아, 맵을 밑으로 내릴 수 있군요. 여기 있다! 지도 블링! 찾았고요. 눈 커진다. 눈 커져. <laughs> 페페는 작은 변화가 엄청난 영향을 불러온다는 사실을 몸소 느꼈습니다. 작은 변화가 엄청난 영향을 불러온다. 이거 그거거든. 방금 제가 눈 굴린 거 아닌가요? 눈 굴려가지고 지금 스턴 걸린 거 아닌가? 맞아가지고. 이거 굴려보자. 다 굴려봐. 페페가 어떤지. 이 친구인가? 페페? 자자자자. 그렇지! 이 친구네요. 페페. 블링! 전부 찾았습니다. 에베레스트 스키장. 다음 상급자 코스에 한번 도전해볼까요? 다 찾았거든요? 아씨, 맵 큰 거 봐. 와, 갑자기 이거 난이도가 확 올라가는데요? <laughs> 너무 올라갔는데, 난이도가? 여덟 번째 시도 끝에 칼라가 정상에 거의 도착했는데 아주 한 끗 차로 아래로 또 떨어졌네요. 칼라? 아래로 떨어졌다니까? 그럼 아래쪽에 있으려나? 아니, 이걸 어떻게 찾는데? <laughs> 여러분들 보여요? 뭐가 보이긴 해? 누가 누군지 알 수가 없는데요?
어딨네? 어딨어? 여기 있나? 여기 넘어져 있어. 야, 이거 심지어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뭘 찾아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laughs> 어떡하지? 자, 일단 효과음 들어보면서 이 게임은 제대로 관찰해 봅시다. 자, 여기 누구죠? 무슨 소리야? 누가 이렇게 앓는 소리를 내는 거야? 어? 누구 걸려있다. 뽕뽕. 와우! 이 사람은 어떻게 매달려서 가는 거지?
하하!
하하! 자, 뭐야? 칼라다! 칼라 찾았어. 우연치 않게 칼라를 찾았습니다. 다음, 눈사람을 만드는 모습을 보러 와준 사람들을 보고 카를로스가 영광스럽게 느끼고 있습니다. 눈사람을 만들고 있나 보네요. 눈사람을 만들고 있는 카를로스. 카를로스. 뭐지? 카를로스가 어디선가 눈사람을, 니노 찾아버렸다. 니노. 니노 뭐지? 니노가 왼쪽으로 꺾고 있어요. 아, 오른쪽이군요. 아, 잠깐, 왼쪽이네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여기는 뭐지? 눈이 오고 있어. <laughs> 눈구름도 움직일 수 있고요. 아주 신났네요. 헐. 눈사람 만들고 있는 친구를 좀 찾으면 좋을 텐데, 그쵸? 어디 있을까요? 아유, 신났다. 아유, 나도 스키장 가고 싶다. 이거 하니까 스키장 재밌겠다. 저 스키장을 가본 적이 없거든요, 태어나서. 맨날 집 근처에 있는 내리막 경사에서 포대 타고 놀았거든. 무슨 소리야 이거? 이거. 미미. 여기 나는 소리를 다 입으로 냈다는 게 정말 신기하다.
내가 낸 소리 아니에요. 이거 게임에서 난 소리야. 어? 즈즈즈즈 블링! 지도 나왔고요. 우연찮게 또 지도를 찾아버린 모습. 오이. 혹시 여기 눈사람 만들고 계신 분 없나요? 눈사람, 눈사람, 눈사람을 찾습니다. 오! 뜨즈. <laughs> 뜨즈. 방금 눈사람? 어디? 워호! 눈알 빠질 것 같다고? 나도. <laughs> 어, 찾았다. 빠빠라빠. 빠빠라빠라빠라. 이게 끄니까 보이네. 응. 다 파봐. 뭔가 나올 수도 있어. 어떻게 <laughs> 이런 생각을 했지? 게임은 효과음을 다 입으로 이렇게 내가지고 넣을 생각을 했을까? 정말 갓게임이야. 어? 눈사람이다. 우후! 자, 길을 따라가다 보면은 뭔가 발견할 거야. 약간 좀 특이한 무언가가 있을 텐데 거기서 찾으면 될 것 같아요. 뭔가 특이사항 있는 거 <laughs> 발견하면은 좀 알려주세요. 여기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이 근처도? 와, 눈사람이다. 야, 여기 있겠네. 이 근처에 있겠네. 카를로스. 누가 카를로스야? 뭐야 이거? 머리 떼버렸어 내가. 어? 띠용? 머리가 떼진다는 건 뭔가 있다는 뜻인데?
눈사람 머리를 뗄 수가 있더라. 이건 왜 안 떼지냐? 아까 위에 한 마리 있었잖아, 눈사람 또. 그쵸? 그것도 뗄 수 있나? 안 떼지네? <laughs> 어? 쏘카! 쏘카! 쏘카 그거 차 빌리는 거 아니야? Follow the leader. Leader, leader. Follow the leader. 리더인가 봐요. 여기를 좀 가르치고 있는, 레슨하고 있는 리더인가요? 리더님 찾았고요. <laughs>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에,
에. 이거 발전기 소리, 아, 이거 차 공회전 소리 좀 따라하는 거야? 시동건 소리 지금? 띠디디디디디.
어, 어.
오. 크리스는 방금 나머지 스키장을 모닥불에 던졌습니다. 얼른 누군가가 기도해주길, 아, 구조해주길 기도할 뿐입니다. 어디서 표류당했나 본데 장작으로 쓰고 있대. 자, 좀 넓게 볼까요 이번엔? 자, 표류를 당했다면 이런 사이에 있을 텐데. 모닥불을 피고. 불 꺼버렸다 내가. <laughs> 불을 끄면 이렇게 추워지는구만. 즈즈? 누구야? 나와! 누구야 얘? 불 꺼놔야지. 어딨니? 뭐야, 떨어졌다 이거. 이 사람 아니야? 찾다! 크리스! 불 꺼버려야지.
자, 그리고 혼스가 일행이 있는 곳으로 돌아올 때마다 스키장 지도에서 본 것을 자꾸 잊어버립니다. 다람쥐는 바닥에 깔려있는 다른 견과에는 별 관심이 없습니다. 한나는 스키를 탈 생각은 없고 파티를 즐기러 왔습니다. 처음 탈 때 한 번만 지불하면 계속 탈 수 있다는 걸 디에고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너무 어려운데? <laughs> 이거 어떻게 찾냐? 얘네 다 나머지들 어디 계세요? 다람쥐는 어떻게 찾아? 이 넓은 곳에서. 이거 요란 데 있나? 뭐야? 서린이다. <laughs> 서린. 다 눌러보자고? 다 누르는 것도 진짜 일이야 근데 이거. <laughs> 강아지. 어, 여기도 있어. 뭐야, 모자 쓰고 있는데? 똥땅 땅땅. 여기 뭐 파티장인가 여기가? 여기 파티 즐기는 애 있을 수도 있는데? 야, 눈 치워봐. 왜 없어? 파티 즐기는 애. 얘 한나. 한나 없나 여기? 찾아내. 어딨어? 여기 약간 스키 장비를 빌려주는 곳 같은데? 카를로스! 여기가 눈사람 그거구만. 오케이, 카를로스 찾았고. 기다려, 거의 다 찾았어. 어? 영리한 예티는 속세와는 멀리 떨어진 자신만의 공간에 머물길 좋아합니다. 명상하기 딱 좋은 곳이니까요. 예티가 있는 공간이 몇 군데가 있나봐. 뭐야 여긴? 얘다! 야, 씨, 맵 끝에 있네. 어쩐지 여기까지 가질 리가 없는데 가진다는 거는 뭔가 있다는 뜻이었거든요.
나무가 눌러지는 거 보니까 <laughs> 나무에도 뭐가 있는 거 아니야? 어? 클라라! 자기 자신의 스키 점프 스킬을 과대평가한 건 클라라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클라라 찾았고, 이거 이러다 보면 다람쥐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다람쥐 이렇게 찾는 것 같은데 아까도 이렇게 찾았거든 다람쥐? 아니 이걸 어떻게 찾냐? 눈 덮인 숲속에서 도끼와 나무꾼 플렉이 숨바꼭질을 하고 있습니다. 도끼가 아주 잘 숨어 있어서 못 찾고 있어요. 스위스 아미 나이프가 산악 장비 군단과 어울려 다닙니다. <laughs> 뭐야. 이거 한글 패치도 진짜 잘했네. 산악 장비 군단? 아이씨, 다람쥐 어떻게 찾냐? 다른 거는 뭐, 예, 그렇다 쳐도. 파티장? 여기다! 오케이, 한나 찾았고요. 그리고 혼스가 일행이 있는 곳으로 돌아올 때마다 스키장 지도에서 본 것을 까먹는다. 스키장 지도? 깃발 들고 있는 친구, 깃발 들고 있는 친구, 깃발 들고 있는 친구를 어디서 찾지? 뭐야? 마테오 찾아버렸다. Help! 처음 탈 때 한 번만 지불하면 계속 탈 수 있다. 리프트 쪽에 있나 본데. 리프트 시작 지점이 여기거든요? 리프트가 한 군데밖에 없나? 아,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헷갈려 죽겠네. 여기는 왜 다 뭉쳐있어? 어떡해, 너무나 어려워. 토끼다! 토끼! 토끼 뛴다!
토끼 두 마리 겹치면 어떻게 되죠? 그냥 두 마리네. <laughs> 네, 별거 없고요. 어? 야, 잠깐만, 흑토끼인데 이거 뭐야? 어? 토끼가 많은데? 이거 한 곳으로 모아야 되나? 모으면 뭐 있나요? 오, 친다 친다! <laughs> 네 마리 됐어. 뭐 딱히 뭐 없는 것 같은데, 그쵸? 딱히 없구요. 람쥐 어딨니, 람쥐야? 이거 뭐야? 이게 다 견과야, 이거? 어? 잠깐만, 주변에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어디서 나는 거지? 사플, 사플. 람쥐 소리 나. 아, 여기 있다! 오케이, 람쥐. 다음 지역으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와, 리얼. 아니, 빤스런이 아니고, 아니, 맵이 궁금하잖아요. 맵 구경. 자, 첫 번째 바나나, 바나나. 그리고 어이, 리암, 계단으로 갈 수도 있었는데 왜 사서 고생을? 요리스는 매우 짜증나 있습니다. 제자리를 걷기만 하고 있어요.
하하.
패션의 완성은 선글라스. 벤자민은 타고 있는 모델이 마음에 드는 모양입니다만 아무래도 핸들을 달아줘야 될 것 같네요. 뭔가 수상한 사냥이네요. 물고기가 쿨하다 못해 꽁꽁 얼어있네요. 좀만 더 뒤로 가봐, 친구들이 얘기했습니다. 눈 위에서 즐기는 신나는 천사놀이. 이거 봐, 나는 천사다. 하하. 얘는 쉽겠네요. 이건 쉽겠고. 야영을 하고 나서 산 정상을 향할 때 한스는 아무것도 찾지 못하게 어젯밤 숨겨둔 예비 로프를 깜빡 잊고 말았습니다. 산 정상을 오르는 리노에게는 눈보라보다 더 멋진 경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흰 여우가 선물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흰 수염이 달린 어느 할아버지입니다. 얼른 와서 시원한 소다를 뽑아가지고 이건 자판기에 있겠고요. 세상을 잠시 거꾸로 보는 건 우태에겐 재밌는 일이지만 아무래도 얼른 당겨 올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 리프트에 걸려있나 보네. 오, 뭐야? 땅 파면 하나 나오나 보다. 파봐. 뭐지? 많이 팠는데? 어딨네? 제자리 걷는 애들 얘네 아니야?
빠빠빠빠. 얘인데? 다른 애인가봐. 제자리 걷는 게 아니고 댄스 추는 건가 지금? 꺼 꺼 꺼. 빠빠 빠빠 빠빠. 나왔다. 쿨한 물고기. 개꿀. 제가 좀 가져갈게요. 죄송합니다. 저 이거 따라할 수 있어요. <laughs> 내놔 내놔. 아이 뭐 다 쓸데없는 것만 나와. Hey. Hey hey. <laughs> 사냥도 찾아야 되고. 어? 이거 토끼인가? 토끼들. 바나나 찾았구요. <laughs> 원숭인가? 야외 온천인가봐요. 원숭이들. 안젤로 찾았구요. 천사놀이 하는 친구. 즈 수. 눈이 많이 와가지고 다 가려져 있는데 이 중에도 하나 있을 것 같아. 여기 있다. 뭔가 수상한 사냥 아니야? 아닌데. 수상한 애는 약간 점박이 점 같은 게 막 박혀있어. 얘는 정상적. <laughs> 매 매 무 무 매 매 매. 여기 있다. 매 찾았고.
하하.
선글라스, 예비로프. 아, 이거 흰 여우 보면은 이거 눈, 코랑 귀밖에 안 보이네. 눈, 코, 귀만 보이는 흰 여우는 또 어디서 찾을까? 매 뚜쉬 뚜쉬. 얘네 왜 다 여기 갇혀있는 거야? 나오세요.
이 중에 한 명 뭔가 있을 것 같아. 찾아봐, 찾아봐. 근데 괜히 숨어있는 게 아닐 거란 말이야. 오, 찾았다. 리노! 리노에게는 눈보라보다 더 멋진 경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찾았고요. 소다! 우연찮게 소다. 얼른 와서 시원한 소다를 뽑아가세요. 여기에 자판기가 있었네. 산 정상에 자판기 놓으면 개꿀이겠다. 굴러가요. 눈 굴러가요. 조심하세요. 로프 찾음. 아니네. 이 로프 개 많은데? 잠깐만. 이 중에 하나 아니야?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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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뭐야, 이 사람 뭐야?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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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올려! 찾스. 우태 찾았고요. 예티. 예티 안녕. 똥똥. 예티는 이제 뭐야, 리암 찾음. 다음 지역 해제 심해 실험실. 가볼까? 아, 뭐야, 개 쉽잖아. 왜 이렇게 쉬워? 옷걸이 찾았구요? 뭐야, 이미 다 찾은데? 이거 예전에 했던 거 아닌가 내가? 어이씨, 이거 내가 했던 거죠? 전에 했던 거, 그쵸? 아, 이거 어떻게 했냐? 야, 이건 미쳤어요. 이거는 심하잖아. 예, 다 했었습니다. 예. 아, 이렇게 서른 맵을 다 깨버렸네요. 설경 다 깼구요. 벌써 끝났네? <laughs> 재밌었습니다.